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유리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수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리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 변신 각성과 열네 개의 전설 변신, 다섯 개의 전설 인형, 한 개의 전설 성물, 댄싱 블레이드와 신화 스킬 북 상자까지 준 이신스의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마검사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세 개와 풀 문양 두 개, 풀 확정 문양 한 개, 근거리와 원거리 만능 베이스에 서커스, 눈꽃 결정 등 유니크한 내실들을 포함한 탄탄한 내실을 잘 갖추고 있으며 대량의 명예코인 보유로 클치에 대한 부담도 줄여주며 높은 스펙으로 소소한 전투를 즐기기에도 어디서든 원활하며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해 다이아 수급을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육백이십사 번 매물 마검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일 레벨에 일 점 칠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마흔다섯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육백구십오 개 중에 천백육십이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열다섯 포인트, 물리방어력에 열다섯 포인트, 마법방어력에 열다섯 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열다섯 포인트, 스턴 내성에 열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서른다섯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열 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다섯 포인트, 피브이이 데미지 리덕션에 일곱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마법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지속 데미지 감소에 여섯 포인트, 피브이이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 열 포인트, 피브이이 근거리 명중에 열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완벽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탄탄한 핫펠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에스카르스의 투구, 축칠 오시리스의 룬소드, 축복 옵션은 힘 일에 무기명중 일, 바람 속성 데미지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 속성 데미지 십에 속성 치명타 십삼 퍼센트입니다. 추구 에스카르스의 갑옷, 추구 에스카르스의 부츠, 추구 완력각반, 추구 금빛 날개, 축삼 피닉스의 깃털 가더 각인, 추구 에스카르스의 장갑, 추구 완력의 벨트, 추구 헬바인의 족쇄, 축칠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피통 증가 이십, 물약 회복량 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충격 신성한 완력의 반지, 추구 완력의 팔찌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쓸만한 영웅 가더를 각인으로 착용을 하고 있으며 스펙에 비해 크게 부담 없는 비객템들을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팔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완력의 경갑, 오 지휘관의 위장과 충육 붉은빛 귀걸이, 칠 검은빛 귀걸이, 쌍충육 용사의 반지, 추구 용사의 팔찌, 축삼 분노의 룬, 충육 힘의 룬, 충육 수호의 인장, 충육 회복의 인장, 추구 활용의 수정, 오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위즈 일의 경험치 득량 증가 십사 퍼센트입니다. 이동악세 두 개와 좋은 룬까지 기본 이상의 악세 베이스를 잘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악세 한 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사백칠십만 개, 병코아 육십구만 개, 인코아 칠십이만 개, 성물코인 오십칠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수호석 열아홉 개와 오 고대 판금갑옷 각인, 구 사랍의 장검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추가 악세로는 팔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육 빛나는 청룡의 경갑, 오 사냥꾼의 휘장, 추고 성장의 팔찌, 추고 지룡의 수정, 축삼 성장의 룬, 삼 아덴의 수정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각종 코인 상자들과 영웅합성 포인트 주문서 선택 상자 두 개, 그리고 신화 스킬북 교환권 상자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충전문서들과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벤트 축복볼 주문서 열여덟 장과 상급 축복가루 일만 구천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신화 일 단계 증표 한 개와 전설 증표 한 개, 깡드다는 천사십오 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오만 시간 충전석 스물두 개, 이섬 시간 충전석 마흔네 개, 개미굴 시간 충전석 스물다섯 개, 해섬 시간 충전석 스물여섯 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세 개, 주말 던전 시간 충전석 세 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이백팔십삼, 근거리 명중이 삼백삼십오, 근거리 치명타가 칠십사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삼십일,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칠십일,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사십팔, 스턴 적중은 칠십사 퍼센트, 스턴 내성은 구십 퍼센트인데 지투와 목걸이, 아노반지 한 짝과 배지를 장착을 하고 인형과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백삼십오 퍼센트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적중은 이 퍼센트, 공포 내성은 십이 퍼센트, 홀드 내성은 사십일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한 개, 신화 마검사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서른여덟 개 중 열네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한 개의 전설 변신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 두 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변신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개 중에 칠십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변신 중복은 여섯 개가 있고 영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스물여섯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과 서커스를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탄탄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삼 개 중에 백이십팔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육 회, 전설 실패력은 사 회, 영웅 실패력은 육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다섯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개의 전설 인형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 한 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삼십칠 개 중에 스물여덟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인형 중복은 세 개가 있고 영웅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열 개의 영웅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인형은 서른세 개 중 서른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금빛 엔디아스를 제외한 모든 희귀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사신남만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십육 회, 영웅 실패력은 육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이 한 개, Ancient Guardian의 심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서른세 개 중 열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눈꽃 결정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영웅 성물 중복은 두 개가 있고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네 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성물은 마흔다섯 개 중 스물일곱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골프 모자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전설 실패력이 십삼 회, 영웅 실패력은 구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사십이 퍼센트 등록률에 사십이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힘 컬렉이 열한 개, 덱스 컬렉이 여덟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서른여섯 개, 근거리 명중이 서른세 개, 물리 방어력이 스물일곱 개, 피통 컬렉은 삼천삼백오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리덕션은 아홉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열 시, 강화 횟수가 십사 회, 남은 칸수는 여섯 칸, 에바 문양, 풀 문양 확정입니다. 파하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두 개, 마프로 문양 일곱 시가 한 칸 전, 사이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 네 개 모두 작업이 되어 있으며 그랑카이 문양 일곱 시, 아이나사드 문양 일곱 시, 실렌 문양은 여섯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이만 구천구백이십사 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Final Boom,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총 스물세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스무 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열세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과 엠피 흡수를 포함한 열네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Wave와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열아홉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한 개, 댄싱 블레이드 스킬을 보유하고 있는데 인벤토리에 신화 스킬북 교환권 상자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를 하고 있어서 구매 즉시 이신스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한 상태이고요. 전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일곱 개의 전설 스킬 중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놓은 상태인데 한 개의 전설 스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에테르폰 에이스와 슈퍼소닉이 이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팔랑크스 에이스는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에테르 아머, 에테르 바이탈, 룸블로우, 샌드스톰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같은 서버 부캐에 있는 명코를 칠십만 개 정도 이동시킬 수가 있으며 빛나는 컬렉을 한 개도 안 한 상태인데 상급 상자를 삼천 개 정도 모아놔서 꽤 많은 스펙들을 상승시킬 수 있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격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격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십사만 삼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이백팔십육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칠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격템 이백팔십육만 원과 몸땡이 칠백만 원을 합친 통으로 구백팔십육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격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세 개와 풀 문양 두 개, 풀 확정 문양 한 개, 근거리와 원거리 만능 베이스에 유니크한 내실을 포함한 빵빵한 베이스를 잘 갖추고 있어서 높은 스펙으로 소소한 전투와 월드 어디서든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해 다이아 수급도 가능하며 좋은 스펙으로 빠른 resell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이 가능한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스토르템 천육백이십사 번 마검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